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한 주의 반환점이 지나갔습니다. 아, 이제 남은 며칠간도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넉넉히 승리하는 모든 꿈의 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즘 나누고 있는 말씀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은 십이 장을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이기 때문이죠. 아, 십이 장부터, 십이 장 시작부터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유월절 엿새가 남은 시점, 그러니까 예수님의 최후의 한 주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십이 장부터입니다. 분량으로는 요한복음의 절반에 가까운 내용이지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나누고 있는 이 생명의 삶 본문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십이 장 이후의 부분은 더더욱 여러분이 집중해서 시간을 내어서 더 깊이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십이 장을 기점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체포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고, 예수님도 자꾸만 나 죽는다, 뭐 나중에 배신자가 우리 안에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긴장이 됩니다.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십사 장 일 절 보니까 뭐라 말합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 이 말은 이 제자들 안에 지금 근심과 염려가 가득하다는 거죠. 야, 이러다 정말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거 아니야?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두려워요. 근심이 있어요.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염려되거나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절과 삼 절 보니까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 말합니까? 내 아버지 집에 가면 거할 곳이 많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리고 거처가 예비가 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두게 하겠다. 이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무슨 얘기일까 알쏭달쏭하죠. 이것은 요셉과 마리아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잘 이해될 수 있는데, 원래 이 유대인들의 결혼의 예습에 따르면 결혼, 아니 정확하게는 정혼인 거죠. 약혼만 한 다음에 결혼식을 하고 약혼 상태에서 사실상 결혼이나 다름없지만 아직 같이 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신랑은 이제 신부와 함께 살 집을, 거처를 예비하러 갑니다. 그래서 요셉이 정혼한 마리아를 두고 집을 준비하러 가는 거죠. 요즘으로 치면 건축도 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집이 다 마련되면 이제 데리러 와서 신부를 데리고 함께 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거처를 예비하러 가서 다시 데리러 오겠다는 건 재림하실 때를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내 신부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준비된 곳이 있고 이제부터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할 그 거처, 그 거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건데 제자들이 지금 이것을 다 이해할 리가 없지요. 그러니까 뭐 집을 준비하겠다, 뭐 갈 곳이 있다 이러니까 아, 이게 지금 체포될 위기에 있으니까 아, 주님께서 어딘가 근사한 은신처를 마련해 두셨구나. 그래서 사 절 보니까 예수님이 그 예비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안다 하니까 도마가 말하기를 아유, 어딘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길 좀 알려주십시오. 그 예비된 피난처가 어딘지, 대피하는 곳이 어딘지 길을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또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뭐라 그러십니까? 그 유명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다. 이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은 점점 더 알쏭달쏭해지는 거죠. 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는 너무 잘 아는 말씀이니까 우리가 좀 넘어가 보고, 자, 그 얘기를 하면서 칠 절 보니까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아버지 얘기로 넘어가니까 팔 절 빌립이 이르되 주여 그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제자들이 지금 무슨 얘기인지 다 이해는 못했습니다만 여전히 제자들 안에는 근심이 있고 두려움과 불안이 있습니다. 근데 마침 예수님께서 나를 알면 아버지를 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빌립이 얼른 치고 들어오는 게 뭡니까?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리하면 내가 족하겠나이다. 저는 이 빌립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자꾸 뭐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알면 뭐 아버지를 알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뭔가 하나님께서 뭔가 나타나셔서 두려워 말라 뭐 이렇게 좀 사인이나 표적이나 어떤 충만한 은혜가 좀 있으면 아, 우리가 좀 불안함과 두려움이 좀 사그라들 것 같은데 좀 그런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사실 예수님 입장에서 이게 굉장히 답답한 이야기죠. 이미 이 얘기를 수도 없이 들으셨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 표적을 보여달라. 근데 이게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이 빌립처럼 제자들처럼 두려워요, 떨립니다. 이거 일이 잘 될까? 이 상황이 이대로 가는 거 괜찮을까? 그때 우리도 똑같이 구하는 것이 뭡니까? 아, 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보여주시면 좀 만족하겠습니다. 나 두렵습니다. 떨립니다. 근데 예수님께 답답하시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을 하시는가? 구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셔요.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네가 나를 알지 못하냐? 나를 봤잖냐? 나를 봤으면 아버지를 본 건데 어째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말하냐? 십 절도 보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것, 그걸 네가 믿지 못하냐? 믿음으로 이야기가 갑자기 전환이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어떤 아이가 부모님한테 나는 아빠 엄마가 날 사랑하는지 도무지 모르겠어. 엄마 아빠가 날 사랑하면 보여주면 내가 믿을 것 같아. 만약에 여러분 자녀가 그런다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야, 내가 너를 위해서 지금까지 응? 네가 오늘 먹은 아침밥, 점심밥 그건 누가 해준 거고, 네가 지금 따뜻한 집에 살고 있고, 그렇게 어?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뭘 보여달라고 믿, 믿겠다니까 얼마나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어, 십일 절도 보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좀 믿어, 믿어. 이거는 뭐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믿어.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그러니까 부모님이 아이한테 야, 뭐 어떻게 보여줘? 당연히 난 너를 사랑해. 어? 당연히 사랑하지. 너 밥, 밥도 먹었잖냐. 그 사랑 아니면 어떻게 너한테 밥을 해줬겠니? 그래도 못 믿겠거든. 내가 너한테 행한 일, 얼마 전에 갔다 온 롯데월드로 말미암아 나를 믿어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결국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믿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보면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근심과 염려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나는 고아야, 나는 버려질 것 같아, 나는 두려워. 왜 주님은 자꾸 어딜 가신다 그러는 거야? 나도 주님 계신 곳에 가고 싶어요. 길 좀 알려주세요. 이러니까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 고아 아니야. 너희와 함께 있을 거야. 이게 이제 얘기가 안 되는 거죠. 두려움과 염려와 고아. 예수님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너희는 고아가 아니다. 너희를 사랑한다. 이걸 좀 믿으라, 믿으라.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는 믿음인 겁니다. 일 절에도 보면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십 절도 보니까 네가 믿지 않느냐. 십일 절도 믿으라. 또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십이 절도 나를 믿는 자는, 계속 믿음에 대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안에 두려움과 염려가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두렵고 떨리는 겁니다. 고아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께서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거든요. 자, 믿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죠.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믿음에 관련해서 칭찬한 인물이 딱 두 명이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둘 다 이방인입니다. 백부장과 로마인 백부장과 또 하나는 수로보니게 여인이죠. 수로보니게 여인 같은 경우는 믿음이 아니곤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절하시죠. 두 번이나 거절하시죠. 표현도 다소 격하셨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투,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품을 믿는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믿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실 거야. 반드시 주실 거야. 여러분, 이 믿음이요.
로마인 백부장은 그보다 더 놀랍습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주님이 놀라워하시는 장면, 깜짝 놀라시는 장면이 거의 없는데 이 로마인 백부장을 보면서 하나님, 예수님 다 통틀어서 놀라는 장면이 거의 없는데 이 로마인 백부장이 놀라셨어요. 여기서는 오히려 예수님께서 해주신다고 하는데도 로마인은 거절하죠. 로마인 백부장은 아유 괜찮습니다. 아이 나, 나도 누구의 수하에 있고 나도 내 밑에 수하가 있는데 그냥 말하면 되는 건데요 뭐. 예수님께서 어떤 걸 하지 않아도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믿으면 그냥 믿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믿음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라 말씀하시고 주님의 성품을 보여주셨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밥도 해먹이고 롯데월드도 데리고 가고 에버랜드도 데리고 가고 이것저것 다 해줬지만 안 믿어지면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근데 믿어지면 믿어지는 거고. 오늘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믿으라, 믿느냐, 왜 근심하냐, 믿으라, 그 말씀을 계속 반복하시는 거죠. 내가 고아라고 여겨지는 사람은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하고 자꾸 거래하려는 마음이 듭니다. 그게 바로 집 안에 있던 돌아온 탕자 비유에 나오는 집 안에 있던 첫째 아들이죠. 하나님을 인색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나한테 뭐 하나 주신 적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때로 인생을 살면서 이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 없다면 우리는 고아처럼 살게 됩니다. 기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그렇지 뭐, 뭐 그럴 리가 뭐 없었지 뭐 내가 주님께 뭐 해드린 게 있어야지 뭐, 이렇게 믿음이 없어져요. 그런 사람은 점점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하실 것이라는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왜요? 믿음 자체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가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입으로는 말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사람은 고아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아, 여러분이 고아는 아닙니까? 여러분, 고아 같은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믿으십시오. 내가 뭔가 한 게 있어야지 하나님 뭘 해주시지, 이게 아니라 한 게 없어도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니까 해주시는 분이잖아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사랑받는 자녀의 특징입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 둘째 아들이, 중일 올라가는 둘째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이 막 엄마 아빠를 기분 좋게 해주겠다고, 엄마, 엄마, 내가 서울대 들어갈게. 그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옆에서 이놈이 교만한 놈, 세상 물정을 알지도 못하고 이놈 어디서 감히, 그럴 리가 없죠. 물론 첫째는 <laughs> 피식 웃었겠지만 이 둘째 아들의 이 마음이요. 엄마, 엄마, 내가 서울대 들어가 줄게. 내가 엄마의 기쁨이 되어줄게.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부모의 마음은 너무 기뻐요. 여러분, 그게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별거 아닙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에 우리 안에 터져나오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는 것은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면은 우리가 십이 절부터 내가 하는 것보다 더 큰 일도 한다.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놀라운 일을 우리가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고 그리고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시기 때문이죠. 그게 내일 본문인데. 그래서 십삼 절도 십사 절도 너희 안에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고 계셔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고아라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려야 돼요. 종이라면 해드려야 됩니다. 만족시켜드려야 됩니다. 근데 자녀라면 믿음이 생겨요. 두렵지 않습니다. 걱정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날 사랑하시니까, 날 떠나지 않으시니까. 여러분이 고아나 종이 아니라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자녀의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두렵게 만드는 악한 영, 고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충만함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자녀인 사람은 믿음의 선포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거 할게요, 저런 거 할게요. 자꾸 여러분에게 초점 맞춰서 에이, 내가 어떻게 서울대를 가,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벌써 초점이 나에게 맞춰진 겁니다. 믿음은 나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튀어나오는 고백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게요. 이런 거 할게요. 아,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치는 꿈의 가족 되기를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자녀의 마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자녀답게 믿음으로 더 이상 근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충만함으로 살아내는 자녀의 삶, 믿음의 삶 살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쁘시게 못하나니 돈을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돈을 수고도.